Now.
네, 그럼 이번엔 제3작업 정렬 및 부분합에 대해서 할게요. 제3작업은 부분합 문제도 나오지만 피벗 테이블 문제도 나와요. 이번에는 정렬 및 부분합의 부분합 문제로 제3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작업 시트에 B4부터 H12 영역을 어떻게 해요? 복사해서 제3작업에 어디에다가 B2 셀에다가 모두 붙여넣기를 한 후 다음과 같이 조건 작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1작업에 가셔서요. B4부터 H12까지 복사를 컨트롤 C 드래그 한 다음에 컨트롤 C를 해주시고요. 제3작업에 어디요? B2, 그죠? B2. 네. 여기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B2라고 돼 있는 거 좀 확인을 꼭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놓으시고, 자, 컨트롤 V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기가 지금 샵으로 나와 있는 건 셀이 작아서 그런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네, F하고 G 사이 있잖아요. 그죠? 좀 확대를 해볼까요? 확대를 해서 저 F하고 G 사이 여기를 더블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자, 그리고 옆에 거 한번 볼게요. 우리가 한 거. 자, 그러면 네, 여기 앞에 있는 요 내용은 다 하셨고요. 자, 요거를 이제 하실 건데, 그죠? 요걸 하실 건데 좀 이쁘게 잘라내 볼게요. 자, 이거를 하실 건데 여기 뭐라 했냐면 출력 형태와 정렬하고, 네, 출력형태처럼 정렬하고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아두셔야 되는 건 부분합을 하기 전에는 꼭 정렬 먼저 해주셔야 돼요. 자, 부분합이 다른 말로 뭐라 그랬냐면 그룹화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룹화, 그룹. 즉 그룹부터 해야 되는데 그룹을 하려면 네, 정렬을 해주시면 가능하세요. 자, 그럼 정렬이 어디에 있냐? 자, 지금 보시면 정렬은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 분야로 전문직은 전문직끼리, 서비스는 서비스끼리, 기술직은 기술직끼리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정렬인 거예요. 그쵸? 이게 정렬이에요. 즉 분야가 정렬이 되어 있는 거야. 즉 ITQ에서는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거죠. 이게 아, 정렬이 되어 있구나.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오름차순이라고 그래요. 오름차순. 거꾸로 그럼 어떻게 해요? 리을, 디귿, 니은, 기역. 이렇게 가는 건 뭘까요? 네, 내림차순이에요. 내림차순. 네, 내림차순. 그쵸? 자, 지금 같은 경우 지읒, 기역이 맨 위에 오지 않고 기역이 어디로 가 있어요? 지금? 맨 밑에 가 있어요. 기역이 이렇게. 자, 그럼 얘는 내림차순이에요. 이렇게도 알아두셔야 돼요. 자, 숫자로 따지면 그럼 어떻게 할까요? 1, 2, 3, 4 올라가는 게 오름차순이고 거꾸로 3, 2, 1 이렇게 내려가는 게 뭐예요? 내림차순이겠죠? 자, 1, 2, 3, 4, 5, 6, 7, 8, 9, 10이 오름차순이고 거꾸로 내려오면 내림차순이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선 지금 내림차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요. 데이터에 어디요? 데이터. 어디요? 네, 데이터로 갑니다. 데이터, 여기 데이터에 가주신 다음에 가볼까요? 이렇게. 그럼 데이터가 들어오신데, 자, 정렬 및 필터라는 곳에, 그렇죠? 우리 저번에 했었어요. 필터를 하셨을 때 여기에 정렬이라는 게 들어와요. 여기에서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렬 눌러주시고, 우리 어디를 정렬해야 돼요? 그쵸? 우리 여기 분야, 분야, 여기 분야, 그쵸? 분야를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무슨 차순으로? 오름차순이 아니라 내림차순으로. 자, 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요? 분야를, 네, 내림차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지금은 얘가 서비스 기술직 전문직 막 이렇게 정신없이 되어 있지만 얘를 누르는 순간, 자, 이거랑 동일하게 되는 거 보이시죠? 전문직은 전문직끼리, 서비스는 서비스끼리, 기술직은 기술직끼리 정렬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보셨어요. 자, 그 다음 볼까요? 그 다음. 자, 그 다음 보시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네, 전 파견자의 개수와, 자, 그러면, 자, 파견자의 개수와 연봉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개수와 얘의 최대값을 두 가지를 구하는 거네요. 자, 이게, 자, 정렬을 한 상태에서 이제 이 상태가 뭐냐면 부분적으로, 예, 함수를 집어넣는 부분합의 단계예요. 자, 근데 우리 저번 시간에 했었어요. 고급 필터 할 때 뭐라 했냐면 우연의 일치인지 아니면 프로그래머가 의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자, 데이터에 있는 리본 메뉴들은 필드 이름을 자꾸 한다. 그죠? 그래서 데이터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필드 이름을 같이 잡아주시고요. 자, 부분합 들어가시면 됩니다. 부분합에 들어가셔서 그룹화 항목이라는 게 나와요. 이 그룹화 항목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그룹화 항목이 뭐예요? 네, 우리가 정렬해놨던 그룹이 되어 있는, 그쵸? 네, 거기를 들어가 주시면 돼요. 어디에요? 분야죠. 우리 분야 있잖아요. 그죠? 분야고요. 제일 먼저 뭐 하라 했죠? 네, 파견자의 개수, 그죠? 파견자의 개수를 하라 했잖아요. 그죠? 파견자의 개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파견자의, 네, 여기 선택해 주시고 개수 눌러주시면 돼요.
자, 다른 것들은 건드리지 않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죠? 자, 한 번 더 들어가야 돼요. 뭐요? 이제 연봉 단위의 최대값을 구하랬거든요. 그래서 부분합에 다시 들어가셔서 이때도 그룹 항목이 바뀌었는지 잘 봐주셔야 돼요. 우리 분야 맞죠? 분야를 정렬해놨고요. 자, 이번에는 파견자의 개수가 아니라 어디에요? 연봉 단위 1,000원에 뭐요? 최대값. 네, 최대값을 해주시면 되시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아까 전에 하고는 다르게 뭐를 해주셔야 되냐면 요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풀어주셔야 돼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 말뜻이 뭔지 생각해 볼까요? 자, 보시면 새로운 값으로 대체하래요. 우리가 좀 전에 뭐를 했죠? 예, 파견자의 개수를 했거든요. 근데 파견자의 개수를 하고 확인을 한 다음에 다시 부분합을 들어가서 연봉의 최대값을 하고 있어요. 즉, 이 새로운 값으로 대치는 좀 전에 했던 파견자의 개수를 지우고 연봉의 최대값, 그 다음에 했던 거를 얘로 덮어써라, 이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 문제에서 보시면 네, 뭐예요? 전문직 최대값도 나오지만 전문직 개수도 나오잖아요. 대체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두 개가 나란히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꼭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해 주시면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네, 그러면 마지막 윤곽을 한번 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윤곽 지우시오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곽을 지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데이터에 다시 한번 가셔야 되세요. 그래서 네, 데이터에 오시고, 자, 어디요? 네, 윤곽선이라는 여기 오셔서 그룹 해제라는 곳에서 화살 표시를 얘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쵸? 자, 그래서 자, 그룹 해제. 그럼 여기 윤곽 지우기라고 보이시나요? 윤곽 지우기가 보이세요? 자, 요거를 눌러주시면 여기 있는 요 부분이 지워지는 거예요. 여기 부분이. 요 기억을 해두세요. 자, 여기 어떻게 해서 지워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룹 해제 윤곽 지우기 없어졌죠? 네, 이러면 다 하셨어요. 그럼 잘 맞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시험 문제랑 동일한지 우리가 보실 수 있어야 돼요. 동일한지. 자, 이은배 강민선부터 쭉 최대가 전문직 개수. 네, 똑같이. 근데 얘가 좀 더 늘려줘야 되겠네요. 자, 다 똑같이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잘 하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진 않으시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 해보세요.
컴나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